안녕하세요, 모비입니다. 자, 사진 기초 수업 야외 촬영 실습에 있었던 사진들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조금 해야 될 사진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한번 쭉 보고 올까요? 알작지라고 부릅니다. 그곳에 갔던 저희가 이때 수업 이 주차 수업이고요. 그래서 첫 시간에는 빛을 보자고 했었고, 지금 이 두 번째 시간은 밝기에 대해서 밝게 어둡게 찍어보자고 이야기를 하고 진행한 수업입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날씨가 흐려요. 그죠? 알작지라는 곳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고 아, 알작지가 어떤 곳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한 걸음 더 가서 아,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은 알작지에서 어떤 인상을 받았구나, 이 사진을 찍을 때 이 사람은 어떤 기분이었겠구나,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네, 이런 것들을 찍었습니다. 하늘에 비행기 지나가고요. 음흠, 본인 그림자. 내도라는 음흠, 어, 이제 햇빛이 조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쵸? 일부러 포커스 아웃 시킨 것 같습니다. 음, 저기 걸어가는 다리 짧은 사람은 저인 것 같고요. 여행객들이 지나가고, 음, 화면을 과감하게 기울이셨어요. 태극기가 걸려있는 집, 돌담 사이로 보이는, 음, 이거, 이게 양파지요? 양파밭이 예쁘게 있습니다. 자, 저 여기까지 봤고요. 짤막짤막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밝기에 대해서 신경을 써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사진 보면 하늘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하고 밝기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이럴 때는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의 밝기를 살릴지 윗부분의 밝기를 살릴지 결정하시는데, 지금은 보면 노출을 아래쪽에 맞추신 것 같죠. 그래서 하늘을 보면은 여기가 약간 날아갔어요. 만약에 하늘에다가 노출을 맞췄다면, 밝기를 맞췄다면 여기는 조금 더 정확하게 하늘이 보이고 여기가 어둡게 나왔겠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그죠? 봅시다. 네. 지금은 노출을 아무리 줄여봐도 이 부분이 색 정보가 올라오질 않죠. 그래서 화이트홀이 생겼다고 이야기합니다. 노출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장면을 찍어야 될 때는 지금 찍으신 것처럼 이렇게 찍는 것보단 오히려 하늘이 안 날아갈 정도로 한 마이너스 두 스탑까지도 필요하다면 낮춘, 낮춰서 찍으신 다음에 아랫부분, 어두운 부분을 다시 노출을 올리는 리터칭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게 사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디지털 사진에서 어두운 부분들은 색정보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밝은 부분들은 한번 날아가면 색정보를 살릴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보다 조금 어둡게 찍으셨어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동쪽을 바라보는 쪽이고 이쪽이 서쪽을 바라보는 쪽인데 같은 시간대에서 뒤돌아보는 것만 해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죠. 어떤 이미지를 보여줄 것인가, 나는 내도 마을에서 어떤 인상을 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선택이 필요할 겁니다. 재밌습니다. 요거는 셔터 스피드를 연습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셔터 스피드가 오십분의 일 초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약간 파도들이 뭉개지는 느낌이 나죠. 오십분의 일 초 동안 빛의 궤적들이 남으면서 이렇게 흐리게 찍힙니다. 오십분의 일 초보다 조금 더 느리게 찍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왕 느리게 만들 거면 확 느리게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조금만 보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에프 육 점 삼에 오십분의 일 초로 찍었거든요. 그러면은 셔터 스피드를 더 느리게 해서 파도의 궤적을 조금 더 길게 보여주고 싶다. 그럴 때에는 셔터 스피드를 더 느리게 하면은, 느리게 하면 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빛은 다른 걸로 줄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아이에스오가 팔백이니까 아이에스오를 더 낮추거나 또는 조리개가 육 점 삼이니까 조리개를 더 조여서 그렇게 해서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지금 보면 이분 사진 작업에서 좋은 점은 원하는 걸 만났어요. 마음에 드는 뭔가 찍어보고 싶은 대상을 만났으면 한 장을 찍고 끝내지 않고 거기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시도하고 있죠. 그게 정말 좋은 사진 작업의 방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작업들은 빛이 크게 인상적으로 오지 않잖아요. 요럴 때는 흑백 작업도 괜찮고, 근데 이 사진에서는 어떤 시선의 흐름을 위한 배려 같은 게 조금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흠. 여기에서 커피 믹스는 크기는 크지 않지만 색깔이 진하고 메시지가 크기 때문에 확 시선을 끌죠. 오히려 그런데 너무 크다는 느낌도 드는데, 그쵸. 그래서 줄였어요. 그쵸. 줄였는데 이 부분이 조금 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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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요거는 약간 노출을 전체적으로 낮추어줘도, 그리고 컨트라스트를 조금 더 올릴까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살짝 마치 이 부분만 빛을 받은 것처럼 약간 네, 질감도 올리고 요런 정도로 해서 보여줄 수도 있겠죠. 자, 다음 사진. 여러 시도를 하신 거 좋고, 이것도 재밌죠. 실제로는 어느 정도 밝기일까요? 아마 카메라는 이 정도 밝기를 잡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마 이런 정도를 의도하신 것 같아요. 네, 어, 빛의 궤적이 멋있습니다. 그쵸? 이건 너무 어둡다고 생각해서 아마 조금 밝혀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는 좀 전 느낌이 더 나은 것 같죠? 그쵸? 다시 가라앉히죠. 그리고 이제 노출은 이 노출이 됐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 사진에서 조금 아쉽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뭐냐면 너무 보여주려는 이거 하나만 있어서 의도가 읽히는 느낌이 조금 났는데 그 부분을 아마 똑같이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빼서 뒤에 있는 이야기들하고 주제를 조금 섞기 시작했습니다. 네, 오, 기울여도 보시고요. 좋은 시도들을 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똑같죠? 좀 전에 개양깁이나 아니면 돌탑이나 아니면 파도를 찍었던 것처럼 원하는 장면을 만났을 때 다양한 방식으로 계속 시도해 보시는 거, 어허, 기울여 보시는 것도 하시네요. 어허, 메시지 셉니다. 음, 전체적으로 약간 노출을 조금 더 언더를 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네, 똑같이. 어허, 요것도 기울여 보셨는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건 요렇게 들어가는 길의 이야기잖아요. 물론 여기에 어떤 사건이 하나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요렇게 빨려 들어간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요 부분은 시선을 너무 잡아먹죠. 그러면 어, 화면에서 아예 저 부분을 잘라낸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만 톤을 다운시켜서 시선이 조금 더 이쪽으로 모여 있도록, 물론 전체 톤을 조금 더 다운시키고 질감도 손을 보고 하긴 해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화면에서 시선을 방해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사진은 보시면 약간 흔들렸어요. 그쵸? 그래서 셔터 스피드가 얼마인지 봤는데 육분의 일 초예요. 육분의 일 초면은 흔들렸는데 의도한 게 아니라면 셔터 스피드를 조금 더 안전한 셔터 스피드를 확보해야 되고, 지금은 조리개 값이 에프 십일까지 올라가 있어요. 이 경우에 에프 십일이 꼭 필요했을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에프 십일 조리개 값을 조금 더 열었더라면, 그래서 뭐 에프 오 점 육이나 아니면은 에프 한 사 정도까지 내렸다면 반대로 셔터 스피드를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흔들리는 것들 대신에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음흠. 요것도 같은 맥락이죠. 정답은 없지만 내가 의도한 것에 어떤 장면이 가장 재미있게 들어갈 수 있을까? 전선은 어떤 식으로 걸릴 때, 그리고 비행기는 그 전선의 어디쯤을 지나고 있을 때, 그런 거 시도하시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역시 말씀드렸던 대로 노출이 조금 네, 오버난 느낌이, 빛이 너무 밋밋해지니까요. 조금 가라앉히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재밌는 시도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마치 이게 무슨 깃발이나 표시 같아요. 이렇게 서 있는 여기가 깃대쯤 될 거고요. 저 같으면 저는 이렇게까지 과감하게 못 세우는데요. 과감하게 세우셨어요. 음흠. 오, 이렇게는 안 되겠네요. 네.
요렇게 질감을 조금 더 올린다거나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전 사진하고 다르게 빛이 흘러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쪽에서 와서 이쪽으로 가고 있죠. 전체적으로 빛이 이렇게 라기보다는 이렇게 가겠네요. 그쵸? 이렇게 가고 있는 화면에서 빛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염두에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에서도 역시 여러 가지를 찍으면서 찾고 계시고요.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시선을 이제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시선을 여기에서 이 두 분들이 나오면서 이야기를 가지고 오죠. 여기에 만약에 빛이 있고 이분들 동작이 그냥 걸어 나오는 걸 넘어서 어떤 사건을 만들고 있었다면 재밌었을 것 같아요. 훨씬 더. 근데 그런 좋은 운이 때마다 따라주진 않으니까요. 음흠. 네. 이 사진보다는 여기 앞에 했던 사진이 훨씬 더 속도감이 강하죠. 네. 음, 빛이 오고 있습니다. 오, 재밌게 기울이셨어요. 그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 덩어리도 재밌고요. 네. 뭔가 사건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음흠. 요거는, 네, 여기에서 이 부분은 단호하게 의미가 없는 공간이죠. 그래서 저렇게 노출이 날아가 버리면 안 되니까 약간 닫아주고 반대로 이 공간은 조금 더 이미지가 보였으면 좋겠어요. 네, 약간 보이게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같은 장면이고, 음흠, self portrait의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음흠, 이것도 재밌죠. 기다려서 태극기가 펄럭일 때까지. 자, 여기 이 사진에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건 여기 지금 이제 빛이 이렇게 번져 들어와서 사진에 이런 뿌연 느낌 있잖아요. 요걸 이제 halation이라고 하긴 하는데 필요에 따라 쓰시면 됩니다. 뭐 깔끔하고 정확한 이미지를 원하신다면 이 halation을 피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런데 노출을 조금 봅시다. 어둡잖아요. 그쵸? 어두운 돌들이니까 실제보다 평균보다 어두운 값을 어, 평균의 밝기로 가-, 만들기 위해서 카메라는 계산을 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조금 더 어두운 느낌. 그쵸? 네. 요런 노출이 조금 더 의도하는 거에 가깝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혼자 해봅니다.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함께 있을 때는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밝은 곳에 노출이 날아가지 않도록 밝은 곳에 색 정보를 남겨놓을 수 있도록 노출을 잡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이분이 꽃 찍는 걸 좋아한다고 하셨어요. 식물 찍는 거. 오호. 자, 이거는 우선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직 수평을 맞춰야 될 거고요. 그죠? 라이트룸에서는 수직 수평 보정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색 톤으로 떠 있는 거는 노출을 조금 올려주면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양파가 예쁜데 역시 여기 윗부분은 사실 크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죠. 조금 닫아주면 보여주려 했던 가운데 부분을 조금 더 올려서 조금 과장되긴 했지만 요런 느낌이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선 이걸 빼버리면 어떨까요? 다르죠, 느낌. 요런 식으로 해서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사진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사진 봅시다. 같은 장소예요. 같은 장소인데 다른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다르게 찍었는지 봅시다. 우선 쭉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올까요? 네, 같은 피사체예요. 그런데 보시면 아웃 포커싱이 훨씬 더 된 게 조금 보이고요. 우선 우선 보고 옵시다. 음흠. 어떠세요? 어떤 느낌의 차이가 느껴지세요? 네, 요거 아까 드린 말씀이랑 비슷하죠. 흰 것, 아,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음흠. 아유, 빛이 예쁘다, 그죠? 네. 저희 이건 사진 수업이고 그냥 촬영 실습이니까 사실은 끌려 나가는 겁니다. 제가 이번 주는 어디를 가겠습니다. 몇 시까지 오세요 라고 하면은 따라오셔서 사진을 찍으시니까 사진을 보면 혹시 느껴지세요? 아, 끌려 나갔구나. 내가 찍고 싶은 내 주제를 갖고 간 자리가 아니구나라는 게 혹시 느낌이 오시나요? 주로 이분은 렌즈가 너무 밝은 렌즈예요. 그래서 초점을 맞추기가 정말 쉽지 않아서 내가 원하는 지점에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는 그런 지점에서 렌즈 테스트 겸 해서 이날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같은 양파죠. 저거 양파 맞습니까? 오, 재밌는 거를 또 찍으셨네요. 자, 한번 볼까요, 우리? 와우, 이런 사진은 흑백으로 가면 정말 예쁘거든요. 라이트룸에서 저희 흑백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Black and white로 바꾸고 우선 노출을 조금 닫을까요? 네, 질감은 전체적으로 조금만 우선 올리고 시작합시다. 그리고 이야기의 중심을 어디에 둘 건지를 한번 생각해야 되는데요. 우선은 시각적으로 화면의 가운데는 여기 있잖아요. 근데 어둡죠? 여기가 양쪽이 더 밝고요. 그러면은 선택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밝은 부분을 우선 톤을 조금 다운시켜 주고요. 그죠? 어, 다운시키니까 또 안 이쁜데 저긴 저게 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여기 가운데를 조금 올려야 되겠다. 사진 아시죠? 이제 제가 하도 여러 번 말씀드려서 듣기에도 질리실 것 같은데 정답 없어요. 그쵸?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놀이처럼 한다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요런 부분들을 조금 닫아볼까요? 살짝. 요렇게 하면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일 처음에 봤던 컬러 사진하고 비교를 하면 네, 훨씬 더 재밌는 사진이 됐죠.
이 사진하고 이 사진하고는 어떠세요? 이 사진이 조금 더 힘을 과감하게 썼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테트라포트 이쪽에 뭔가 느낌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반복해서 찍고 있죠. 요런 이미지들은 카메라 없으면 절대로 시선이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카메라를 들고 산책을 한다는 건 그전에는 알 수 없었던 모든 장면들이 새로워지는 경험이잖아요. 이 사진하고요. 이 사진하고 비교하면 같은 피사체를 찍었는데 빛이 얼마나 인상이 달라지는지 보이시죠? 좋은 사진은 좋은 빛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빛을 찾는 시선을 잘 기르시기 바랍니다. 쭉 둘러보시면서 보이는 것들을 툭툭 담으셨어요. 여기에서는 요 벽이 없었다면 조금 재미가 덜했을 건데 이 벽이 있어서 시선이 여기에서부터 쭉쭉 이렇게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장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여기에 있는 질감을 조금 한번 올려볼까요? 그쵸. 이렇게 노출을 잡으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찍을 때는 어두운 부분을 조금 어둡게 각오하고 찍고요. 대신에 밝은 부분들이 날아가지 않도록 그렇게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다 살아 올라오죠. 그쵸? 네. 네. 여기도 같은 식으로 이렇게 시선이 돌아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요건 어떻게 처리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조금 드시죠? 네, 이것도 역시 아까 방파제를 과감하게 찍었던 것처럼 과감하게 면 분할을 하셨어요. 이날 오셨던 분들께 제가 주문했던 것은 이 알작지 내도 포구라는 곳을 한 번도 와보지 않은 분들에게 이곳을 소개한다는 생각으로 사진을 고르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였는데 어떠세요? 지금 이 사진들 보시면서 아, 어떤 곳이구나라는 느낌이 조금 있다면 사진의 의도가 잘 전달이 된 거겠죠. 네. 아이고 예뻐라. 예쁜 것들은 어떻게 찍어도 예쁩니다. 네, 노출이 약간 올라갔는데 의도하신 것 같아요. 오케이. 양파밭, 양파가 이렇게 이쁘네요. 자, 시선을 확 낮춰본 거 느껴지시죠? 요 세 장은 거의 연작으로 작게 액자를 만들어서 세 장을 같이 종종걸음처럼 같이 걸어놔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사진 고맙습니다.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진으로 만나죠. 고맙습니다.